겁니다.
그렇습니다. 어, 어쨌든 그 대통령 이러, 이 와중에 설마 또 거부권을 행사할까 하겠죠.
합니다.
스물다섯 번째 거부권 행사.
합니다. 거부권 행사할 거예요. 백 퍼센트.
음.
백 퍼센트 자기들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살 길을 찾으려고 하죠. 그 왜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대국민 담화를 보면 그것은 피신조서에 대비하는 방식이에요.
네. 음. 네. 음.
추상적으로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어찌됐건 잘못했습니다.
음.
하지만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아 구체적인 건 따져봐야죠 하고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건 피신조서 대비하는 겁니다.
예. 앞서 이제 김혜경 여사 말씀 주셨는데 김건희 여사 돈 봉투 오백만 원.
아니, 보세요. 김건 이건 정말 말이 안 된다고 보는데 십만 원 정도를 여섯 명 국회의원 부인들 여섯 명에게 밥을 사고 그걸로 매수하려고 했다.
예. 네.
그래서 민주주의 파괴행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판사가.
예. 파괴행위다.
어, 민주주의를 뒤흔들고 민주주의 질서를.
예. 예.
상식적으로 보세요.
음.
십만 육천 원 여섯 명한테 밥 사줘서 매수가 됩니까?
좀 비싼 걸 샀어야 되지 않을까?
어?
<laughs> 예.
그리고 자 그러면 한 그릇에 만 원이 넘어가요.
근데 요새 칼국수도 한 그릇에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인데.
자 그런데 비교해 보세요.
예. 예. 음.
김건희 씨는 오백만 원씩 뭐 한 두 번을 줬는지 오백을 줬는지 천만 원을 줬는지 몰라요.
예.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직접 줬어.
예.
김혜경 여사는 묵인했다라고 판결을 했단 말이에요.
음. 네.
묵인한, 묵인함으로써 미필적 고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예.
본인이 직접 준 것도 아니야.
음.
말을 하자면 그들 논리대로 하더라도.
네.
근데 돈 봉투 담아서 직접 줬어.
네.
명태균한테.
그렇죠.
오백이야.
예. 오백.
십만 원과 오십 배 차이야.
그렇습니다. 예.
그럼 오십 배 더
가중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천만 원이면은 백 배 더 <laughs> 가중된 처벌을 받아야죠.
그러니까요. 예.
여섯 명이 십만 원. 아, 이건 백 배도 아니네.
예.
오백 배네.
오백 배네.
육백 배, <laughs> 육백 배 일 인당 따져보면.
일 인당 예, 그러니까 <laughs> 예. 예.
아니 이렇게 명백한데 그러면은 왜 그게 매수지.
음.
그게 매수지. 근데 오백만 원으로 보기에는 이 양반들이 돈을 쓰는 규모로 봐서는 오백만 원으로는 매수 비용이다라고 생각을 안 했을 수도 있겠다. 그분들 입장에서. 왜냐하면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이 아, 입장 티켓이고 감사의 표시다.
음.
감사의 마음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오백만 원도 그냥 진짜 교통비 쪽으로 줬을 수도 있다.
네.
근데 교통비로는 좀 크다.
음.
복채인가?
그러니까 김웅 의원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복채인가?
예. 예. 지금 그 김건희 여사와 이준석 대표 간에 이천이십이 년 사월경에 서로 주고받은 아, 녹음 파일, 그 뉴스토마토에서 지금 저희가 방금 제공을 받아서요.
어 나왔어요.
그거를 일단 좀 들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보시죠.
김건희 여사의 육성 파일이 처음 나왔습니다. 아, 저희가 바로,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우리 대표님.
예.
네네네. 아유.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상의될 일이 있어가지고, 예.
네네.
지금 서초동 와 있어가지고 괴롭힌다 해가지고요.
아, 서초동 아니에요. 저녁 뭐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까? 아, 여기 오시면 십 분, 십오 분 내에 도착하세요?
예, 예.
아, 그럼 오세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이게 저거야. 그 포항공천 때문에 김정, 김정재가 <laughs> 해가지고 음. 김건희 돼가지고 김정재가 당신 팔고 다니는데 어쩔 거냐 이래가지고 해가지고 한 거고.
음. 자, 지금 뭐 신장식 의원님 듣고 계신데 그 설명을 좀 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그 이준석 대표가 보고 모드인데요.
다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상의 드릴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서초동인데 잠깐 찾아뵈도 될까요? 약간 이런 매우 공손한 태도예요.
음, 아, 네네네, 오세요.
김건희 여사가 보고받는 위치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서초동이면 아크로비스타 코바나 콘텐츠겠네.
예. 코바나 컨텐츠인지 하여튼 그 같은 예, 집인지 알 수 없지만 하여튼 법원 맞은편이에요.
집인지. 예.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바로 아크로비스타입니다.
네.
예. 그 이렇게 아주 공손한 태도로 간 겁니다. 네네네. 아, 예, 대표님, 우리 대표님 막 이러면서 이제 김건희 여사가 얘기를 하고, 근데 이제 점프 재생을 했는데 그 사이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도 저는 이준석 대표가 공개를 해야 된다.
네.
안 들려줬다는 거예요. 박현광 기자에게 안 들려줘.
음.
잠깐만. 그리고 그거 딱 들려주고 점프 점프 해가지고 필요한 대목만 딱딱 들려준 건데.
그러니까 지금 왜 이거를 했느냐.
네.
그 이준석 대표, 이준석 의원 입장에서는 내가 공천 개입을 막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음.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그럼 실패한 공천 개입이다.
음.
근데 이거는 뭐 실패했느냐 성공했느냐가 아니라 공천 개입을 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자체가 범죄 사실이 되는 거죠.
예.
예.
어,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음.
그리고 성공한 공천 개입도 있잖아.
네.
그러면 그때는 김건희 여사가, 김건희 씨가 그렇게 개입했다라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게 기존에 이준석 대표가, 이준석 의원이 얘기했던, 아니 당선인과 당대표가 상의하는 게 뭐가 문제냐.
음. 예. 음. 네. 예.
왜 김건희랑 상의하냐고. 근데 왜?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그게 핵심이에요.
예. 왜 김건희 여사가 주요 논의 대상자여야 하느냐. 다, 정당의 공당의 대표가.
그러니까. 그리고 뭐 상의 드릴 일이 있어요. 오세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햄버거. <laughs> 그것도 웃기긴 하는데.
그렇죠.
여튼 왜 김건희랑 상의하냐고. 당대표가 일국의, 일국의 그, 그 의전서열 십 위 안에 드는 여당 당대표가 왜 김건희랑 상의하냐고.
네. 예. 김건
사인 김건희랑 왜 토리 엄마랑 상의하냐고.
그렇죠. 그게 본질이자 핵심인 겁니다.
예.
아무런 권한도 없고 공적 지위에 있지 않는 분이에요.